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대룡입니다. 자가격리가 이제 끝났죠. 원래 어제 밤부터 나올 수 있었는데 어제는 그냥 집에서 소주 한 잔 먹고 푹 잤습니다. 이제 한국에 와서 할 일들이 좀 많아요. 우선 이 난리가 난 머리를 좀 미용실 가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 와서 핸드폰 요금제 때문에 좀 대리점에 가서 볼 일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은행에도 가야 됩니다. 은행에는 왜 가냐면, 아, 여러분들한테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제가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익 창출 조건이 달성이 됐어요. 근데 이제 그걸 받기 위해서는 이제 구글 본사에서 이제 달러로 보내주기 때문에 외화 통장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은행에 외화 통장 개설하러 가려고 합니다. 네, 지금 새벽 한 시가 넘었습니다. 제가 이제 자가격리가 끝나고 오늘 이제 자유가 된 첫 번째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나가서 막 오후 내내 여기저기 막 엄청나게 돌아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뭐 오늘 은행도 갔다 오고, 오늘 또 전화기 때문에 통신사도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막 대형 마트 가서 막 오래간만에 막 마트 구경도 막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머리도 오늘 제가 그 길었던 막 장발같이 막 지저분하던 머리를 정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머리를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제 머리를 이렇게 짧게 깎았어요. <laughs> 그래갖고 지금 저도 막 거울을 볼 때마다 막 상당히 지금 어색합니다. 머리도 좀 차분한 색깔로 염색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일부러 좀 짧게 머리를 좀 다듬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좀 기분도 좀 바꾸고 분위기 전환도 할 겸 어쨌든 뭐 머리도 이렇게 단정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짧게 깎았습니다. 뭐 아까 저희 가족들 얘기긴 하지만 좀 영해 보인다는 소리도 들었고, 어쨌든 아직까지는 제가 이렇게 제 모습을 이렇게 카메라나 거울로 보면은 어색한 게 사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이야기를 좀 할까 고민하다가 오늘 제가 은행 가서 그 외화 통장을 만들고 왔어요. 그러니까 뭐 저 역시 살면서 그 외화 통장은 오늘 처음 만들어 봤거든요.
뭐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가 뭐 자세한 얘기는 지난번에 그 삼천 명 구독자 달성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영상 올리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좀 했었는데, 뭐 어쨌든 뭐 작년 유월 말 칠월 초쯤에 이제 유튜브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왔죠. 그리고 참 우여곡절이 많았던 게, 원래는 제가 베트남에서 그 베트남 관련된 영상 소식 전하는 유튜버로서 시작을 했었는데, 갑자기 코로나 사태가 빵 터지면서 지금은 이제 본의 아니게 상황이 악화되면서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이제 뭐 한국에서 이제 유튜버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어느덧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수익이 창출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직까지 이제 실제로 통장에 돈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막 실감이 나진 않지만, 이게 지금 하루하루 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통장에 뭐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수익이 계속해서 이제 유튜브 채널 운영자들이 관리하는 스튜디오에 가면은 뭐 수익 창출되는 게 계속해서 이제 어쨌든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오늘 제가 이제 은행에 가서 그 외화 관련된 통장을 만들었는데, 자, 간단하게 이 유튜브라는 채널을 운영하면서 수익 창출을 이룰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에는 영상을 아무리 올려도요, 제 영상에 광고가 붙질 않습니다. 그 광고가 붙기 위해서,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조건을 달성을 해야 돼요. 그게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 구독자 천 명, 그리고 두 번째는 사천 시간의 시청 누적 시간이 쌓여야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구글에서 검토를 해요. 검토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허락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허락이 떨어진 다음에 이제 구글 애드센스에 이제 뭐 가입을 하고 등록을 한 다음에 광고가 붙는다든지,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광고들이 막 붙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차곡차곡 여러분들이 봐주시는 그 소중한 광고 시청 시간으로 인해서 저희한테 아주 조금씩 이렇게 광고비가 들어오기 시작해요. 수익이 십 달러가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 구글에서, 구글 애드센스에서는요, 그 유튜브 채널 사용자한테 핀번호라는 걸 발송을 해요. 근데 이게 좀 약간 아이러니한 게, 요즘 같은 세상에 이 핀번호를 그냥 인터넷 메일로 보내주면 되는데 이상하게 이 핀번호는 우편으로 옵니다. 그래가지고 이 핀번호가 오는데 보통 한 달에서 많이 걸리면 한 네 달 정도가 걸린다고 하는데, 저는 이 핀번호가 언제 도착을 했냐면 며칠 전에 이제 자가격리가 끝나기 바로 직전에 오월 사일 날 도착을 했어요. 저, 제가 이제 등록해놨던 저희 부모님 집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우편이 옵니다. 뒤에 이제 구글 애드센스라고 적혀 있고, 뭐 여기는 이제 뭐 제가 받는 뭐 주-, 주소라던가 이런 것들이 오는데, 요거를 이렇게 개봉해서 안에를 열어보면은, 제가 핀번호는 혹시 모르니까 손으로 좀 가릴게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핀번호가 옵니다. 뭐 조금 공개해드리면 이런 식으로 지금 파란 숫자 보이시죠? 여섯 개로 이루어진 파란색 숫자의 그 핀번호가 도착을 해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애드센스 홈페이지에 가서 이제 핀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외화통장을 만들어서 마지막으로 통장 계좌번호까지 입력을 하면은 매달 이십일일 날 그 전 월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오월 이십일일이 되면 사월 달 수입이 들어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수익 창출이 삼월 십오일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아마 삼월 달하고 사월 달에 거-, 두 달에 걸친 돈이 아마 입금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들어오질 않았기 때문에 실감이 나진 않지만 삼월 달하고 사월 달 돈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이 과정에서 수-, 발생한 수익들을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공개를 해, 해보려고 해요. 제가 삼월 달에 얼마를 벌었냐면 삼월 달에 보름 정도 동안 거친 수입이 삼십팔 점 구일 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에는 몇몇 영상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시청이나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서 사월 달에는 정확하게 이백사십이 점 공오 달러를 벌었어요. 그렇게 해서 현재 잡혀있는 추정 수익, 그러니까 제가 이번 달 이십일일 날 받을 수 있는 돈이 약 한 이백팔십 불 정도? 그러니까 한화로 따지면은 오늘 기준으로 한 삼십사만 원 정도가 입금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어쨌든 뭐 돈의 액수를 떠나서 이렇게 유튜브라는 곳에서 제가 영상들을 꾸준히 올렸고 그 영상을 또 봐주신 분들이 모여가지고 천 명이 되고 이천 명이 되고 삼천 명이 되고 또 며칠 전에 사천 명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봐주신 그 영상에서 조금씩 붙은 그 광고 수입이 이제 제 통장으로 들어온다고 하니까 기분이 묘합니다. 물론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제가 이런 광고 수입을 전혀 바라지 않았고 난 이런 걸 신경 안 쓰고 시작했다라는 건 거짓말이죠. 저 역시 이제 유튜브가 어떤 또 하나의 나의 어떤 뭐 이렇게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뭐 그런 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저도 분명히 했습니다. 물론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죠. 과연 이 유튜브의 채널 방향을 좀 어떻게 해야 될 건지에 대한 고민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당분간은 좀 제가 좀 막 영상이 올라오는 것들이 많이 좀 혼란스럽거나 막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올라올지도 모를 것 같아요. 또는 영상이 좀 뜨문뜨문 올라올지도 모를 것 같고요. 변화의 과정을 겪는 중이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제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이런 분위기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기 위해서 계속 고민하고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면서 이런 영상을 좀 찍었으면 좋겠다, 이런 컨텐츠를 하면은 좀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신 내용들이 있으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좋은 영상 만드는데 여러분들의 어떤 의견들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건 아니지만 오늘은 제가 유튜브 구독자 사천 명이 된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과 함께 뭐 제가 그동안에 뭐 벌어들인 수익이라던가 뭐 수익 창출하는 조건, 하는 방법 같은 것들을 간단하게 말로써 어쨌든 설명해 드렸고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역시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